안녕하세요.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잘 지냈나요?
요즘 도통 업무에 집중할 수 없어 고민입니다. 심지어 어제는 회의 중에 운동화 밑창이 얼마나 닳았던가 따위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운동화 브랜드를 왜 추천?
해결 방안? 원인.
좋아.
원인.
어,
우울증 증상일 수도 있어요. 우울증을 겪으면 집중력을 포함한 인지기능, 학습 능력이 저하될 수 있거든요.
그치, 그치. 우울증 증상이라. 이럴 때 보면 제가 너무 나약한 존재 같아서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집니다.
우울증은 감기 같은 거예요. 감기는 누구나 걸리잖아요. 혹시 주변에 감기 걸렸다는 이유로 한심하다고 말하는 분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는 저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십니다.
같은 회사 다니나? 아버지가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는다. 아버지 어떤 분인지 묻는다. 타인의 생각은 무시하라고 한다.
타인의 생각 무시하라고 하면 어떻게 그러냐.
아버지가 어떤 분이냐고 물으면 자기 입으로 어떤 생각인지 들을 수 있긴 한데. 무서워. 아버지 어떤 분이세요?
아버지, 그분은 마냥 제가 벼랑 끝에 매달려 있더라도 그저 가만히 지켜보시는 쪽일 겁니다. 스스로 올라오라고? 어떤 순간에도 손을 내밀지 않고 아들이 스스로 벼랑에서 빠져나오기를 기다리시겠죠. 그러고 보면 아버지는 누구 앞에서든 약한 모습을 보인 적이 없으십니다.
음,
그러면 어머니는 어떤 분이신가요? 라고 물어봐야 되나? 오히려?
흠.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진 생각은 이미 다 들었잖아?
어머니 물어볼까?
아, 미안해, 라이거.
어머니 얘기도 해주시겠어요?
에? 어머니 말씀이십니까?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있어 아버지만큼이나 소중하신 분입니다. 상냥하시고 따뜻하시고. 그런데 갑자기 어머니 얘기도 물어보시니 조금 혼란스럽습니다.
아, 문맥이 너무 안 맞았나?
아니요, 아버지. 아, 더 얘기하고 싶었나 봐. 어쨌든 저는 훌륭하신 부모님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런 제가 아버지의 후계자로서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회사 물려받은 거.
음, 음.
후계자가 되고 싶은지.
오,
왜냐면 자기가 되고 싶은지 아닌지 생각 안 하고 그냥 되라니까 되는 걸 것 같단 말이야.
그래. 어어어. 음.
이거나 이거 중에 묻고 싶은데.
두 번째? 난 두 번째 괜찮은 것 같아.
아버지의 뒤를 이을 후계자가 되고 싶으신 거예요?
예? 당연히 후계자가 되고 싶습니다.
언제부터 그런 생각을 하셨나요?
당연히 아주 오래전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정해졌으니.
그렇군요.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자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본인이 진정 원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혹시 집중력 저하 문제가 지금 두드러지니까 항우울제를 처방해볼까?
음. 잘 챙겨 먹겠어.
잘 챙겨 먹겠습니다.
내 거 왜 뺏어가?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네요. 다음 상담 때 이어서 하도록 하죠.
예, 선생님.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린 중요한 얘기 많이 못 들었는데.
어, 미안해, 라이건. Hi, 라이건.
Hi 라이건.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기분이 어떤지 묻는다. 요즘 몸 상태가 어떤지 묻는다.
저번이랑 똑같아.
몸 상태 물어볼까 이번엔?
그래.
요즘 컨디션 어떠세요?
예전보다는 좋습니다. 예전처럼 가슴이 답답하거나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지 않습니다.
아, 저런 거에 대해서 몸 상태.
그니까 오히려 치료도가 올랐어. 그전에 그건 몰랐을 때 안 올랐는데.
맞아. 여전히 바다에 가고 싶으세요?
아, 예전보다는 그 열망이 약해졌습니다. 원래 물고기였다는 둥. 오! 이제는 둥으로.
망상을 인지했다.
오. 저의 생각이 조금 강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헉! 제 치료가 되고 있다. 아, 거울 내밀지 아, 아닌가? 오히려 이럴 때는.
박수 칠까?
그니까. 근데, 아.
너무 오반가? 얘 뭐 잘못하면 아 너무 힘드셨죠? 이리 오세요. 안아드릴게요. 이러잖아. 그럼 죄송한 거에 죄송하지 말라고?
그러면은, 아니에요. 죄송하지 않아요. 그치, 그치.
죄송하실 필요 없어요. 상담 기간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지금처럼 저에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그걸로 충분해요.
예, 선생님. 제가 유일하게 터놓을 수 있는 상대가 바로 선생님이십니다. 아이, 라이건. 우리는 <laughs> 의사와 환자 관계라고.
아버지와의 사이를 묻는다. 아버지를 향한 감정을 묻는다. 아버지의 취미를 묻는다. 아버지를 향한 감정은 어떠세요?
그렇지 않아도 저번 상담 이후로 저도 모르게 아버지를 더욱 유심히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얘기를 많이 했어야 되네.
그니까 그게 있었잖아. 아버지는 참 한결같은 분이라서 존경스러우면서도 한 가지에만 몰두하고 있는 모습이 좋아 보이기도 나빠 보이기도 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나요? 어릴 때 사랑을 못 받았겠지.
저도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가정엔 소홀했겠지.
아버지께서 너무 이익 창출만 생각하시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갑자기 아버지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하다니.
그래, 원래 아버지 막 긍정적으로 보려고 했잖아.
음.
어쨌든 아버지를 존경하는 마음은 변함없습니다.
선생님, 존경하는 상대에게 어떻게 마음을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응? 갑자기? 뭐라고 대답하지?
진짜 우리잖아, 저거는.
존경하는 상대에게 말로 표현한다. 존경하는 상대에게 행동으로 표현한다. 존경하는 상대에게 선물로 표현한다.
혹시 아버지랑 대화가 부족했던 걸까?
말로 표현해볼까?
아휴,
말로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같은.
저는 그런 말 한마디 건네는 게 참 어렵게 느껴집니다. 생각보다 큰 용기가 필요해서. 아무튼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
간접적으로 선물을 주라고 했어야 되나? 그럼 다음에 뵐게요.
그냥 떨어지지 않았으니까.
근데 라이건은 왜 두 번씩 만날 수 있고 나로는 한 번씩만 만날 수 있는 거지?
제가 메인이라서.
라이건은 높은 직이어서 시간을 반차를 자주 쓸 수 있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 선생님, 오늘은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데이트해주세요. 아니, 얼마 전 스마트폰 액정을 수리했습니다.
드디어 용기를 냈구나.
진짜 스마트폰 안에 무엇이 있었는지 들으시면 선생님께서도 놀라실 겁니다. 뭔데요?
고개를 끄덕이겠습니다. 저는 항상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선생님께 긴장을 풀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무엇이 있었는지 말씀드리자면 스마트폰 앨범에 수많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애인이랑 잘 지내는?
그니까 특히 웃고 있는 저와 그런 저를 보며 웃는 그녀가
그녀가 누구인지 묻는다. 해당 사진을 보여달라고 한다. 또 어떤 사진이 있었느냐고 묻는다. 그녀?
물을 어떻게든 되겠지?
말씀하신 그녀가 정확히 누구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아마도 그녀는 제 연인이었을 겁니다. 그럼 연인으로 사귈 때 기억이 없어지고 헤어지고 나서 충격이라서 다 사라졌나 보다.
그니까.
헤어질 때 뭔 일이 있었나 봐.
아버지랑 싸우고 연인에 대한 이야기라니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팝콘 준비. 자세한 기억이 나지 않으니 답답하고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최면요법을 권한다. 기억을 해내라고 다그친다. 무시한다. 최면요법 권해도 되는 거야?
그거
진짜 있는 방법 말하는 거지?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혹시 알아오려나? 아, 최면 치료란 뜻인가 봐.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거 해서 이제 기억해 오겠다.
어떠셨나요?
뿌옇던 안개가 조금이나마 걷힌 기분이었습니다.
잠시 쉬라고 한다. 이야기를 계속해달라고 한다.
아, 좀 궁금하긴 한데 너무 힘들면 쉬어도 그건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건데.
궁금하긴 한데 만약에 쉬고 싶으면 힘들어 보이시니 일단 한숨 돌리는 편이 좋겠어요.
제 걱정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힘들더라도 선생님께는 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마도 그녀와 저는 잠시 만났다가 헤어진 것 같습니다. 왜 이별했는지 기억나지 않지만 한때 제가 굉장히 사랑했던 상대라는 게 느껴집니다. 예, 오, 넥타이.
오, 넥타이 만진다.
혹시 선생님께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습니까?
그녀와 만나게 된 계기, 그녀의 생김새, 그녀의 성격.
얘가 지금 말할 준비가 돼 있을 때 막 만나게 된 계기 같은 약간 아픈 손가락을 물어봐야 되나?
그런 가볼까 가볼까.
<laughs> 그거는 그냥 무는 거잖아요.
<laughs> 만나게 된 계기. 야!
어.
좋아 좋아. 그녀와 만나게 된 계기가 기억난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마 1년 전 제 생일이었을 겁니다. 어? 생일 얘기.
자꾸 생일이네.
생일 기념으로 유람선에서 파티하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3년 전에 물에 빠졌다고 했지.
그러게.
라이건 씨, 3년 전부터 바다를 무서워하셨잖아요. 그런데도 유람선에서 생일 파티를 하셨다고요? 혹시 부모님이 생일 파티 거기서 하는 걸 좋아하나?
맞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 유람선에서 하길 원하셨죠. 전 부모님의 뜻을 거스르기 싫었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험악해지는 것도 원치 않았고요. 그거는 강요예요! 게다가 시간이 꽤 흘렀으니 부모님은 제가 바다를 무서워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신 듯합니다. 거기서 바다 배경이 나오는데.
정말 가기 싫으셨겠네요.
어쩔 수 없이 유람선에 탔지만 그래도 분위기를 망치고 싶지 않아 최대한 티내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날씨가 급변했습니다.
헉,
하늘이 시커멓게 변하고 유람선이 크게 요동치기 시작했죠. 실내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난간에 위태롭게 서 있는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망설일 틈도 없이 아이에게 다가가는데 마침 부모가 나타나 먼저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다행히 아이는 무사했지만 저는 그대로 균형을 잃어 바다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얘가 또 빠졌나?
<gasps>
아니면 그녀가 혹시 구조요원인가?
이대로 끝이겠구나 생각했을 때 갑자기 빛이 보이더니 환한 빛 사이로 유리하게 헤엄쳐오는 그녀가 보였습니다. 헉, 대박.
와, 그녀는 인간인가? 발톱이 없는데.
물고기인가?
그녀가 구해주신 거로군요.
네, 그렇게 그녀는 제게 영웅이 되어주었고 그녀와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동화 속 이야기처럼 아름다운 이야기야. 그런데 왜 둘은 지금 만나고 있지 않을까?
물고기 아니야, 설마?
그녀 물고기인가 혹시? 그래서 자꾸 돌아갈라 그러나?
제발, 제발, 제발. 아, 많이 찼다.
와, 어떠셨나요? 오!
뿌옇던 안개가 조금이나마 걷힌 기분이었습니다. 후. 왜?
잠시 쉬라고.
설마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건가? 완벽한 신뢰! 그래, 우울제로 가자 그러면. 이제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잘 챙겨 먹겠습니다. 후. 갑자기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선생님.
오늘은 그만 쉬고 다음에 보는 게 좋겠어요.
네, 선생님. 안녕히 계십시오. 잘못하면 바다에 가면 저거 적혀있는 거 진짜 꼴받아. 안녕하십니까.
무슨 일 있었나? 어서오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저 선생님, 혹시 연인과의 이별로 충격을 받아 그녀에 관한 기억을 모두 잊을 수도 있습니까? 그럴 수 있지.
긍정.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극도의 슬픔과 상실감을 견디기 힘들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기억을 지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만약 그렇다면 저는 그녀에 관한 기억을 송두리째 빼앗긴 셈이로군요. 빼앗겼다는 표현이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빼앗긴 기분입니다. 그녀도 기억도.
아버지 때문이라면 빼앗겼다고 무의식 중에 느낄 수 있지 않나?
진짜. 그럼 바닷속에 살아야겠다는 생각은 도대체 왜 나타난 걸까요, 선생님? 혹시 기억을 잃은 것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이제야 잘못된 믿음이었다는 걸 깨달은 것인지 묻는다. 기억 상실과 망상은 관련이 없다고 한다. 차차 알아보는 건 어떨까?
그니까 너무 다들,
어? 아니야?
그니까 너무 이제 두루뭉술하게 얘기한 거. 오늘로 선생님을 뵌 지 14번째인데
아, 그런 것도 세고 있어, 너? 아, 내가 널 너무 게임으로 봤다. 미안.
앞으로 얼마나 더 이야기를 해야 알 수 있을까요, 선생님?
안 와.
그녀는 왜 저를 떠났을까요? 혹시 제가 그녀에게 몹쓸 짓이라도 한 건 아닐까요?
무엇이든 기억나는 게 있다면 말해달라고 한다. 이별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고 한다. 이유야 어떻든 자책하지 말라고 한다.
기억나는 게 있는데 얘기를 안 하는 걸까, 제가?
그러니까 기억나는 건 다 말하는 거 아니야? 그녀가 왜 저를 떠났을까요? 몹쓸 짓이라도 한 걸까요? 2번?
아, 아!
이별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거예요. 별스러운 것이 아니고 흔한 일이니 상심 마세요.
하지만 그렇다고 누구나 기억 상실을 겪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아는 사람이! 선생님, 생각할수록 정말 힘듭니다.
아,
아무리 마음을 다잡으려고 해도 어떤 이유로 그녀와 이별을 했는지 확인할 길이 없으니 더욱 불안해집니다. 닥터 프렌즈를 추천.
닥터 프렌즈를 추천해볼까 혹시?
그래.
아, 요즘 닥터 프렌즈라는 유튜브 팀이 많이 이게 사랑받고 있는데 영상 한번 찾아보시는 거 어떠세요?
아, 선생님께서도 보십니까?
아, 진짜 쌤들!
아, 선생님께서도 헬프셨다니 반갑습니다.
아, 라이건 help였냐고. 닥터 프렌즈가 유익하긴 하지. 추천하길 잘했다. 아, 진짜 나 진짜 진짜 킹 받을 것 같아.
잘 챙겨 먹겠습니다. 생각해보니 아버지께서 지나간 연인을 붙잡지 말라고 하신 것 같아요. 최면을 했어야 했나? 다시 착실한 아들로 돌아가야겠습니다. 다시는 병원 안 올 거예요. 저는 아버지처럼 강해질 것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게 도와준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인가 봐. 해결 못 보고 끝인 것 같은데?
아닌데 원래 14번째인데 지금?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별로 안 반가워 보이는데? 어서 오세요.
선생님, 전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녔던 걸까요? 뭐 알았다. 제 비밀을 알아버렸습니다.
일단 진정시킨다. 무슨 비밀이냐고 묻는다. 누구나 비밀은 있다고 한다. 일단 진정?
뭐 하고 싶은 대로 해.
괜찮으세요? 일단 진정하세요.
좀처럼 진정할 수가 없습니다.
방금 운 건가?
선생님, 도대체 저는 회사에 무슨 짓을 하려던 걸까요? 헉! 회사를 이겨보려고 했나? 마음을 새롭게 정비하기 위해 주변을 정리하다가 드레스룸에서 옷들 사이에 묻혀있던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Top secret. 누가 top secret을 top secret이라고 적어놓을까?
그니까.
열어보니 회사의 부정, 비리와 관련된 방대한 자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메모들에서 제 필체를 보니 혼란스럽습니다.
회사를 무너뜨리려고 한 거야?
그러니까 그걸 밝혀내서 아빠한테 완전 막 있지 않을까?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그랬지 않을까요? 그런 자료를 모았다면 뭔가 이유가 있겠죠.
부모님을 배신하려는 게 아니면 무슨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건 회사 내부 고발을 위한 자료들이었습니다.
아버지 회사를 고발하려는 아들이라. 사실이 맞다면 라이건 씨가 혼란스러워할 만해. 평소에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면 확실히 이해되지 않는 행동이야.
그런 기밀 자료들은 회사 외부로 반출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회사에서 빼내온 것입니다.
정확히 어떤 기업인지 묻는다. 정확히 어떤 자료인지 묻는다. 아니 근데 어떤 자료인지 말했으니까 기업을 물어야 되나?
그래.
라이건 씨의 회사 정확히 어떤 것을 다루는 회사인가요?
화학을 다루는 기업입니다. 모든 화학 기업이 그렇진 않지만 설마
폐기를 혹시...
저희는 환경오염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고 있지요. 부끄럽지만 최근에도 오염물질 배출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진짜.
약간 그거 같다. 우리 저번에 봤던 토익반.
삼진그룹.
응.
이게 맞았네.
어.
왜 눈물이 나는 걸까요? 왠지 모르게 아련한 기분이 듭니다. 아무래도 다시 가서 자료를 살피고 와야겠습니다.
치료도가 다 찼어.
다음 상담 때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우와!